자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식자재 유통매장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맞이 초특가 세일, 매달 소중한 한 분께 드리는 특별한 선물 순금 한돈 이벤트 하나식자재티비에서 매월 일 일 발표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오픈 일 주년 초특가 세일, 황금 열 돈의 행운을 잡아라. 오늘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만원 이상 구매 시 응모권이 발행됩니다. 마트 오셔서 구매하신 고객들에 한해서 추첨하고 있고요. 자, 감귤 구천팔백 원, 딸기 만 오천팔백 원, 양파 십오 킬로그램 구천구백 원, 봉지 새송이 구백구십 원, 특랑 계란, 계란이 왔어요. 사천구백팔십 원, 서산 간척지쌀 이십 킬로그램 사만 칠천팔백 원, 한돈 생목살 한 근에 칠천구백 냥, 막걸리 오백 냥, 신라면 이천구백구십 원. 싸다. 싸도 싸도 천나게 싸다. 이천이십이 년 매달 소중한 한 분께 드리는 순금 한돈 이벤트 매월 일 일 유튜브 하나식자재티비에서 발표하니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